Sinalo Ledwaba against Manny Pacquiao. Uh, Pacquiao. I'll get it right. Pacquiao. Was a
베테랑 캐스터 짐 램플리조차 발음하기 어려운 이름을 가진 선수이자 동양의 오지 필리핀에서 온 복서가 당시 슈퍼 밴텀급 챔피언 룰루 르다바를 처참하게 다운시키며 아이비에프 슈퍼 밴텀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이 소식은 당시 밴텀급을 지배하고 있던 멕시코의 두 황제 바레라와 모랄레스의 귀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 둘은 이 동양인을 신경 쓸 겨를이 없었죠. 그들은 이미 슈퍼 밴텀급을 정복하며 커리어 정점을 찍고 있었고 그 윗체급인 페더급을 정복하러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때만 해도 그들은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이 필리핀 복서가 자신들에게 치욕의 패배를 안기며 향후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여덟 체급 챔피언이라는 신화를 달성하는 복싱 황제가 될 것이라는 것을. 시간을 이 년 전으로 되돌려보면 천구백구십팔 년 파퀴아오는 태국인 복서 사사쿠를 이기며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벨트를 얻습니다. 그 후 그는 미국행 비행기를 탑니다. 삼십이 승 이 패라는 전적으로 이천일 년 유월 엠지엠 그랜드 가든에서 첫 미국 데뷔를 합니다. 상대는 오 차 방어를 성공하고 있던 남아프리카 복서 룰루 르다바. 파퀴아오는 그를 무려 첫 번째 다운시키고요. 두 번째, 네, 세 번이나 다운시키며 경기를 끝냅니다. 당시 미국 복싱 팬들은 이 필리핀에서 날아온 동양인 복서를 주목하죠. 그리고 그는 연달아 세 번의 방어전을 모두 케이오로 성공합니다. 파퀴아오는 이렇게 미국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합니다. 동시에 전세계 모든 복싱 팬들을 놀라게 만들죠. 당시 슈퍼 밴텀급은 이 두 멕시코 복서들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바레라, 모랄레스. 둘은 사이좋게 챔피언 자리를 하나씩 차지하고 있었고 한 번씩 서로 승패를 주고받았던 당시 경량급의 흥행을 이끌고 있던 핫한 복서들이었죠. 하지만 자신들이 정복한 슈퍼 밴텀급에서 필리핀에서 온 복서가 챔피언 자리를 차지하며 세 번 방어전을 모두 케이오로 성공하는 걸 보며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그래서 오십칠 승 삼 패, 당시 동안의 암살자 바레라가 첫 번째 수문장으로 나섭니다. 일 라운드 바레라에게 다운을 당하는 파퀴아오. 이거 슬립처럼 보이는데 다운입니다. 억울한 파퀴아오. 하지만 이게 바레라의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삼 라운드 첫 번째 다운, 육 라운드 두 번째 다운, 십일 라운드 세 번째 다운, 그리고 다시 일어난 바레라를 무섭게 몰아치는데 보다 못한 바레라 코너 측에 달려와 직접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충격의 패배. 바레라에겐, 멕시코 복싱 팬들에겐 악몽의 시작이었죠. 파퀴아오는 세계 체급 챔피언에 성공하며 신화의 한 페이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멕시코 측에서 가만히 있질 않죠. 두 번째 수문장을 내보냅니다. 바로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 둘은 이천사 년 오월 타이틀전을 합니다. 하지만 일 라운드 첫 번째 다운, 두 번째 다운, 세 번째, 일 라운드에 세 번을 다운당하는 마르케즈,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요. 이렇게 또 절망의 패배를 당하나요? 하지만 간신히 버텨내고 마르케즈 정신을 차리고 특유의 카운터 펀치를 통해 스코어를 실속 있게 챙겨갑니다. 육 라운드 이런 위협적인 모습도 보여주죠. 그 결과 논란의 무승부. 하지만 이 폭주하는 동양인 복서를 누가 막을까요? 마지막 수문장이 등장합니다. 바로 당시 세계 체급 챔피언 경량급의 폭군 에릭 모랄레스. 모랄레스 파퀴아오를 상대로 마지막 수문장다운 경기력을 보여줍니다. 파퀴아오 눈에 상처까지 입히고요. 두 선수는 링 위에서 야수들처럼 물러섬 없는 거친 승부를 보여줍니다. 파퀴아오 눈의 상처는 더 심해지죠. 그리고 마지막 십이 라운드까지 한치의 물러섬 없는 치열한 접전을 보여주는 두 챔피언. 너무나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모랄레스 파퀴아오를 가까스로 판정으로 막아냅니다. 이 경기는 향후 위대한 삼 부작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그리고 모랄레스의 승리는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린, 아니 뽑아버린 결과가 되었습니다. 파퀴아오, 멕시코를 향한 피해 복수가 시작되죠. 이천오 년 구월 헥토르 벨라케즈를 육 라운드 케이오시키며 승리하고 이천육 년 일월 에릭 모랄레스와 이 차전은 십 라운드 한번 다운시키고요. 다시 일어난 모랄레스를 몰아치며 경기 끝냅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칠월 멕시코의 또 다른 챔피언 오스카 라리오스를 일방적으로 몰아친 끝에 판정으로 이기고 이천육 년 십일월 모랄레스 삼 부작 최종화는 삼 라운드 케이오로 파퀴아오가 싱겁게 승리를 챙겨갑니다. 당시 모랄레스의 표정은 모든 멕시코 복싱 팬들을 대변하는 것 같았죠. 도대체 어디서 저런 선수가 나온 것인가. 하지만 파퀴아오의 복수는 끈질기고 독했습니다. 이천칠 년 사월 호르세 솔리스를 팔 라운드에 케이오시키고요. 이천칠 년 시월에는 바레라와의 이 차전에서 판정으로 승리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삼월 후안 마누엘 마르케즈 이 차전에서 또 판정으로 승리하며 연속 승리를 이어갑니다. 파퀴아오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무려 여섯 명의 멕시코 복서들만 상대하며 승리합니다. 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하나 만만한 선수가 없었죠. 그리고 이 기간 동안 기록으로 멕시코 플러스 사형 집행인의 합성어인 멕시큐셔너라는 무시무시한 별명을 얻습니다. 멕시코 복싱 왕조는 이 필리핀 복서에게 말 그대로 박살이 납니다. 하지만 파퀴아오 더 높은 목표를 향해 전진합니다. 미국인 복서 디아즈를 이기고 라이트급 챔피언 달성.
미구엘 코토를 이기고 웰터급 챔피언 달성. 그리고 진짜 마지막 수문장 격인 석고리토, 아니 멕시코의 또 다른 터프가이 복서 마가리토를 슈퍼웰터급에서 상대합니다. 페더급에서 커리어를 시작한 파퀴아오가 일곱 체급을 올려 슈퍼웰터급까지 타이틀 도전은 무리해 보였고, 이번 기회에 멕시코 팬들은 마가리토에게 은근한 복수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복수는커녕 마가리토 파퀴아오의 개인 샌드백 신세로 전락합니다. 파퀴아오 때리고, 자 몰려 있는데도 때리고, 자 또 때리고 계속 때립니다. 마가리토가 불쌍해 보일 지경까지 갑니다. 파퀴아오는 마가리토를 정말 싱겁게 이기고 역사에 남을 기록 여덟 체급 챔피언을 달성해 버립니다. 하지만 여기 묵묵히 황제를 뒤쫓는 끈질긴 멕시코의 또 다른 암살자가 있었죠. 당시 라이트급 챔피언 마르케즈. 마르케즈는 이미 파퀴아오와 두 번의 경기를 가졌는데 지금까지의 멕시코 선수들 중 팩맨에게 가장 위협적인 주먹을 선사하던 복서였죠. 마르케즈 특유의 카운터 펀치가 사우스포인 파퀴아오에게 잘 먹혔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 십일월 둘은 삼 차전을 하게 됩니다. 파퀴아오 마르케즈에게 쉽사리 들어가지 못합니다. 마르케즈 특유의 카운터 펀치가 위협적이거든요. 파퀴아오가 들어오는 순간 반응하며 바로 공격합니다. 저렇게 나오면 파퀴아오 특유의 연타 공격이 나올 수가 없죠. 실제로 다른 경기와 다르게 파퀴아오 맘 놓고 공격하지 못합니다. 끝까지 치열하죠. 하지만 경기 결과는 논란의 파퀴아오의 판정승. 이런 경기는 바로 재경기를 가야죠. 무려 사 차전까지 진행됩니다. 어쩌면 마르케즈의 마지막 기회. 삼 라운드 마르케즈의 롱훅을 맞고 다운당한 파퀴아오. 이거 심상치 않죠. 하지만 오 라운드 바로 스트레이트로 그대로 되갚아주는 파퀴아오. 이변은 일어나지 않을 듯 보였습니다. 이대로 경기가 진행된다면 결과는 변함없이 파퀴아오의 승리로 돌아가겠죠. 하지만 육 라운드 마르케즈 회심의 카운터 훅이 적중하며 그대로 앞으로 꼬꾸라지는 파퀴아오. 이거 경기 끝났습니다. 네, 마르케즈 자신의 내공이 담긴, 그리고 모든 멕시코 팬들의 염원이 담긴 카운터 훅이었습니다. 이렇게 멕시코 복싱 왕조는 간신히 자신들의 자존심을 지켜냅니다. 하지만 찜찜한 건 사실이었죠. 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